보통 은혜라고 하면 주는 자가 있어야 되고 받는 자가 있어야 됩니다. 세상 속에서는 주는 자는 권위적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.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비굴하지만 꼭 받아야 되는 그런 경우도 세상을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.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습니다. 자격 요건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시고자 할 때 가능한 것이죠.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 다윗 왕이 사울 왕으로부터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. 등극을 하고 나서 요나단과 맺었던 그 약속을 기억해서 사울 집안의 누군가를 찾는 것이 다윗 왕의 모습입니다. 요나단과 다윗이 어린 시절에 들에 나가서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 너의 가족과 너의 형편들을 돌보게 되고, 그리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 내 가족을 돌보게 되는 그런 약속을 합니다. 요나단과 맺었던 그 약속, 그 약속에 따라서 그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윗이 사울 집안의 한 사람을 찾았을 때 그 종이었던 시바가 한 사람을 소개하는데 므비보셋을 소개합니다. 이 사람은 절뚝발입니다 라는 소개를 하게 됩니다. 이러한 그 소개를 한다는 것은 왕이 도저히 이 사람은 어울리지 않는 사람입니다라는 부정적인 것을 강조하는 거죠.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베푸는 것을 중단하지 않습니다. 드디어 므비보셋이 다윗 왕 앞에 나오게 됩니다. 자신의 정체성은 말씀처럼 죽은 개와 같은 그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러한 정체성의 므비보셋에게 다윗 왕은 자신의 상에서 먹을 수 있는 허락과 권한을 부여하게 됩니다. 므비보셋이 하나 몰랐던 것은 다윗 왕과 이 요나단이 맺었던 그 약속이 자기가 태어나기 훨씬 전에 그 약속이 있었던 것을 모르고 살고 있었던 거죠. 그런데 약속을 통해서 므비보셋은 왕의 잔치에 참여하게 됩니다. 우리 삶이 그렇습니다. 여전히 우리의 삶은 사람들의 지탄하는 그러한 생애를 살 수는 있지만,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. 너희가 어떠한 삶이라도 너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다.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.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 그 약속을 일깨워 주시는 은혜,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혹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기대하는 그런 생애가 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약속, 요나단과 맺었던 오랜 시절 맺었던 그 약속이 한 번도 변하지 않고 기억되어져서 회복시키는 므비보셋을 죽은 개와 같은 나를 부르셔서 왕의 자녀의 식사에 초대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. 그러한 소망과 그런 은혜가 우리 부산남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